혜은이가 재혼했어요? 김동현, 나 더 괴롭힐래? 혜은이가 딸 결혼식에서 김동현을 쫓아낸 이유. 얼마 전 방송에서 혜은이의 딸의 결혼식 현장이 공개되면서 전 남편 김동현에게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혜은이와 기롱윤의 스캔들, 혜은이의 첫 번째 남편 최정수와의 이혼 사유, 김동현과의 재혼 이야기는 아직까지 베일에 가려져 있습니다. 혜은이는 김동현 때문에 자택과 친정어머니의 집, 시어머니의 집, 작은아버지의 집까지 모든 것을 잃고 지금도 방송에 출연하며 빚을 갚고 있습니다. 혜은이의 딸의 결혼식에는 최수종, 배철수, 강수지, 민혜경 등 당대 스타들이 총출동한 모습이었고 신부 측 어머니로서 분홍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혜은이는 복잡하고 미묘한 표정으로 하객들을 맞이하고 자리를 지키다가 누군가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박원숙은 큰 언니로서 손님 맞이하는 것이라며 의리 있게 결혼식을 활보했습니다. 신부 입장하는 딸을 바라보며 복잡 미묘한 표정을 짓던 혜은이는 결국 눈물을 터뜨렸고 박원숙은 그런 혜은이에게 따뜻한 포옹을 건넸는데요. 혜은이의 사위는 딸보다 다섯 살 연하의 비연예인 남성으로 두 사람은 스쿠버다이빙 강사 모임에서 연을 맺었다고 하는데 혜은이는 이날 딸에 대한 깊은 애정을 전하며 감동을 안겼습니다. 결혼식 당일 혜은이는 웨딩드레스를 입은 딸과 함께 다정한 모습으로 사진을 찍었는데 같이 삽시다 멤버들뿐만 아니라 팔십 년대 톱스타 가수 민혜경이 등장해 멤버들과 다정한 인사를 건넸습니다. 최수종도 도착했는데 바쁜 스케줄로 더 날렵한 분위기를 풍기며 이들 간 밤새 촬영하고 이렇게 시간이 나서 왔다고 다정한 모습을 드러냈고 아내는 연극 연습으로 오지 못했다며 인사를 주고받았습니다. 가수 장미화, 대한민국 록의 전설인 그룹 송골매 멤버 배철수와 구창모도 하객으로 참석해 인사를 건넸는데 옆에 있던 박원숙은 모습이 거물이다라며 배철수를 소개했습니다. 구창모와 인증사진을 찍었죠. 이후 결혼식이 시작됐고 혜은이는 신부 입장하는 딸을 물끄러미 바라보다가 결국 참았던 눈물을 쏟았는데 내가 딸에 대한 게 다른 엄마들하고는 좀 다르다. 딸의 첫 돌이 지난 후 남편과 헤어져서 어린 시절에 내가 딸을 키우지를 못했다. 그래서 난 항상 죄인이라고 생각하며 살았다고 털어놨는데 딸이 웨딩드레스를 입고 서 있는 모습을 보니 지난 세월이 머릿속으로 지나가면서 만감이 교차하는 듯 했습니다. 내 딸이지만 참 잘 커줬구나 싶어서 기특했다고 밝혔는데요. 삼십 년 만에 만난 딸이 다시 자신의 품을 떠난다는 생각에 눈물을 흘렸다는 혜은이는 박원숙과 눈이 마주치자마자 다시 한번 오열했고 박원숙은 혜은이를 안고 다독였습니다.
박원숙은 혜은이가 어릴 때 딸과 떨어져 지냈다. 그걸 너무 가슴 아파했다. 그래도 만나서 서로가 좋아하는 짝 만나서 결혼하게 되니까 딸 시집 보내고 나면 지금보다 더 단단해지고 마음의 짐도 내려놓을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첫 결혼 후 이혼과 함께 돌쟁이 된 딸을 보내야 했다는 혜은이는 유치원, 초등학교 때 챙겨주지 못한 게 마음이 짠하다며 딸이 어릴 때부터 어른 같았다. 어린 딸을 집으로 돌려보낼 때면 빨리가 잘 들어갈 수 있어 이런 말을 했다라고 눈시울을 붉혔는데요. 삼십 년 만에 다시 딸과 살게 됐지만 결혼으로 다시 떨어지게 된 혜은이는 사위에 대해 십 년 동안 같이 스쿠버다이빙 강사 멤버였다. 그 친구를 보면서 저런 애 같으면 딸이 편안하게 살 것 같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그 친구와 결혼한다더라. 동생이다. 다섯 살 연하다라고 밝혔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딸을 낳았지만 혜은이는 당대 최고의 스타였는데요. 하지만 그녀는 김동현 때문에 자택과 친정어머니의 집, 시어머니의 집, 작은아버지 집까지 모든 것을 잃어버렸죠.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빚독촉이 올 때마다 스스로 생을 마감해야겠다고 생각했다는 그녀는 아직도 백억이 넘는 빚을 모두 청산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가수 혜은이의 매력은 어디에서 나오는 걸까요? 보통 이성을 팬으로 만들기는 쉬운데 남자 가수들은 여성 팬들을, 여자 가수들은 남성 팬들이 많죠. 그런데 혜은이는 남자는 물론 여자들에게까지 폭넓은 팬들이 형성되었고 우리나라 최초로 언니 부대를 몰고 다녔는데요. 혜은이의 아버지는 유명한 악극단의 단장으로 어린 시절 그녀는 꽤나 부유했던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원래 혜은이의 꿈은 가수가 아니라 발레리나였지만 아버지의 사업 실패로 어쩔 수 없이 딱한 형편을 듣고 마침 자신이 운영하는 서울 무교동의 극장식 맥주홀에서 노래를 부르라고 아버지 친구가 제안을 하자 그곳에서 한 이십삼 년 정도 일하다 길옥윤을 만났고 당신은 모르실 거야라는 노래를 받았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에 발표한 당신은 모르실 거야는 일 년이 지난 후 인기를 끌면서 메가히트를 기록했죠. 이어서 진짜 진짜 좋아해, 파란나라 튀튀빵빵, 당신만을 사랑해, 감수광 제삼한강교 등 수많은 히트곡을 선보이며 순식간에 천구백칠십 년대 대한민국 최고 인기 가수가 되었습니다. 혜은이는 당시 가수들 인기의 척도나 다름없었던 엠비씨 십 대 가수 가요제에서 가수왕에 오르며 당대 최고 인기 가수임을 입증했을 뿐만 아니라 혜은이는 다수의 드라마와 영화에 출연하여 연기력을 선보이는 등 연예인으로서 끼를 맘껏 뽐내는데 이런 그녀의 활약은 지금이 아이유를 떠올릴 수 있을 정도였죠. 천구백팔십삼 년에는 독백으로 가요톱 십에서 조용필의 최고 히트곡이라는 비련을 이기고 골든컵을 수상했으니 당시 혜은이는 조용필의 인기를 능가했다고 할 수 있는데요. 독백으로 혜은이는 기도하는 까아기 가사의 일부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오빠 부대의 환호성을 사회현상으로 만든 비련의 골든컵 수상을 제지하고 가요톱 십에서 일 위로 올라섰고 오 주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며 골든컵을 수상했죠. 당시 혜은이의 패션과 노래 등 그녀가 하는 모든 것들이 화제를 모았는데 전성기 시절 혜은이는 한 달 소득이 당시 아파트 서른네 채 값이었으며 보너스로 승용차 한 대가 일 위는 생길 만큼 당대 인기 가수들 중에서도 가장 수입이 많았다고 합니다. 첫 번째 남편과 헤어진 후 혜은이는 천구백구십 년 배우 김동현과 재혼을 하게 되는데 당시 이혼 경력이 있었던 혜은이와 달리 김동현은 초혼이었기 때문에 집안의 거센 반대에 부딪히게 되었지만 김동현의 적극적인 구애와 노력으로 결국 결혼에 골인하게 되었죠. 이후 아들을 출산하며 혜은이와 김동현 두 사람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나 싶었지만 김동현의 연이은 사업 실패에 혜은이 또한 큰 시련을 겪게 되었습니다. 김동현이 여러 차례 사기 사건에 휘말리면서 마음고생까지 하게 된 것인데 김동현은 이천십일 년 이건의 사기 혐의로 피소된 후 벌금형을 선고받았으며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는 집행유예를 선고받기도 했는데요. 한때 빚이 무려 이백억 가까이 늘어난 적도 있는데 김동현이 채무상환 능력을 상실한 상태라 혜은이가 이래서 대신 갚게 되었죠. 혜은이는 과거 방송에 출연해 돈이 생기는 일은 어디든지 가서 해야 했고 상황이 너무 다급하니 다른 걸 생각할 여유조차 없었다. 아파트 오십 평짜리 다섯 채를 없애고 어머니 아파트, 작은아버지 집까지 팔아먹었다. 팔십오 년 말부터 정신없이 살았고 밤무대와 행사를 다니며 약 삼십 년간 백억 원의 빚을 청산했다라고 밝혀 주위를 안타깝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나는 맨날 해서는 안 될 일인 줄 알지만 약을 들고 다녔고 빚쟁이들이 너무 쫓아다니니까 기도원에서 일 년 정도 살았다라고 토로하기도 했는데요. 혜은이의 남편은 일을 결정할 때 먼저 의논하는 스타일이 아니라고 하는데 그러다 사건이 터지면 언론이나 소문을 듣고 알려주는 지인들 때문에 그녀는 매우 답답했고 그래서 무슨 일이 있을 때는 좀 말해달라고 남편에게 부탁하기도 했었습니다. 혜은이는 그런 남편이 판사 앞에서 저는 보증을 잘못 선 죄밖에 없습니다라고 말하면 너무 황당했다고 합니다.
보증이라는 뜻을 모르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남이 잘못한 것을 내가 책임지는 것이라는 걸 알면서 판사 앞에서 이런 말을 한 번도 아니고 수도 없이 하는 건지 모르겠다고 했는데요. 빚을 갚기 위해서 십 년 넘게 돈만 벌었던 아내 혜은이에 대한 김동현의 죄책감이 상당했다고 합니다. 이런 미안함 때문인지 김동현은 지금까지 아내가 나를 내조했다면 이제 내가 당신을 외조하겠다며 혜은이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을 보여주기도 했죠. 그러다 혜은이는 커다란 물혹 때문에 자궁 적출 수술을 받게 됩니다.